최대 교훈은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으로 있으면서 이제까지 없었던 공적인 환수를 오천오백삼억 한 겁니다. 저희도 산업, 저희도 도의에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공영개발 이런 속에서 정말 공적인 환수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발상의 전환이고 새로운 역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시장으로서 그런 부분들을 시민들을 위해서 했는데 지금 요새 나오는 얘기는 오히려 그것이 그거, 그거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는 엉뚱당뚱한 내란 잔당 검찰 세력의 이 책동을 우리는 이번 기회에 반드시 분쇄해야 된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 내란 잔재 검찰 세력을 완전히 척결하고 정말 검찰이 국민을 위한 검찰로 거듭, 거듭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루어지는 이 전국 동시 기자회견은 우리 충북뿐만 아니라 전국에 동시에서 이 시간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더민주 혁신